페이스북, 인스타 광고하시는 분들 구십 퍼센트가 땅바닥에 돈을 버리고 있습니다. 광고 설정할 때 마지막에 바로 이것을 설정을 안 하기 때문인데요. 안녕하세요, 광고 해결남입니다. 페이스북, 인스타 광고할 때 광고비의 십 퍼센트가 추가로 붙는 거 알고 계시나요? 페이스북, 인스타 광고를 하면 부가세 십 퍼센트가 붙습니다. 부가세 십 퍼센트를 떼어가면 세금 계산서를 당연히 발급을 해줘야 하는데 페이스북, 인스타에서는 발급을 해주지 않습니다. 그러면 계산서도 안 되는데 부가세 십 퍼센트도 안 나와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불행하게도 이 설정을 안 하면 부가세 십 퍼센트를 우리가 내야 합니다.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? 이번 영상에서는 부가세 십 퍼센트 안 나오게끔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 꼭 참고하셔서 광고비 아끼시기 바랍니다. 설정하는 방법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광고할 때 매체가 총 두 개죠. 페이스북, 인스타. 먼저 페이스북부터 가보겠습니다. 피씨에서 페이스북 로그인 후 왼쪽 메뉴에 보시면 광고 관리자로 접속해줍니다. 광고 관리자에서 상단 계정 목록에 들어가서 내가 실제로 광고하고 있는 광고 계정을 클릭을 해주고요. 그 다음 왼쪽 메뉴에 보시면 청구 및 결제 메뉴로 들어가줍니다. 여기서 맨 하단에 보시면 비즈니스 정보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납세자 번호가 저처럼 이렇게 인증이 완료되었다라고 뜨면은 부가세 십 퍼센트가 면제가 되고요. 확인을 해봤는데 아무것도 없거나 여기 빨간불이 뜬다면은 잘못 입력을 했거나 입력을 안 해서 부가세 십 퍼센트가 계속 결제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. 부가세 십 퍼센트 안 나게끔 하려면 비즈니스 정보의 우측에 수정 버튼 눌러서 맨 아래에 보시면 사업자 등록 번호가 있습니다. 여기에 사업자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꿀팁은 내가 만약에 사업자 번호가 없으면 주변 가족이나 지인 사업자 번호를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단 존재하지 않는 사업자는 안 되기 때문에 꼭 실존하는 사업자를 넣어주시면 부가세 십 퍼센트가 결제가 안 되니 꼭 넣어서 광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인스타에서 설정하는 방법 가보겠습니다. 피씨에서 인스타그램 로그인 후 왼쪽에 보시면 대시보드 메뉴로 접속을 해줍니다. 그럼 이 화면이 뜨게 될 텐데요. 여기서 우측에 결제 설정 버튼을 눌러주고요. 아까랑 똑같이 결제 설정 메뉴로 넘어가게 됩니다. 여기서도 하단으로 쭉 내려가시면 비즈니스 정보의 사업자 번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사업자 번호가 없으시면 똑같이 수정 버튼 눌러서 맨 하단에 사업자 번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셨다면 인스타 광고도 추가로 부가세 십 퍼센트가 안 나게끔 설정이 되고요. 간단하지만 이걸 모르시고 지금까지 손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주변에 광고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설정했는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페이스북, 인스타 광고 부가세 십 퍼센트 안 나오게끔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부가세 십 퍼센트와 별도로 최근 업데이트로 아이폰에서 인스타 광고를 하면 수수료가 사십, 오십 퍼센트가 나가게끔 정책이 바뀌었어요. 아이폰으로 인스타 광고하시는 분들이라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 내가 해당이 되는지 꼭 체크해보시고 광고해보세요.